택시 아니었습니다. 할머니, 이만 삼천 원이에요. 저는 칠십삼 세 최옥순입니다. 병원에 다녀오는 길이었습니다. 저는 가방을 뒤졌습니다. 지갑이 없었습니다. 지갑을 집에 두고 온 것 같아요. 기사가 한숨을 쉬었습니다. 할머니, 설마 돈 없으세요? 깜빡했어요. 집에 가서 가져올게요. 기다려요? 할머니 그냥 도망가시려는 거 아니에요? 기사가 휴대폰을 꺼냈습니다. 경찰 부를 거예요. 무임승차는 범죄라고요. 제발요. 오 분만 기다려주세요. 안 돼요. 주변에 사람들이 모였습니다. 저 할머니 택시비 안 내신대. 저는 얼굴이 빨개졌습니다. 기사가 백십이에 전화를 걸었습니다. 저는 당황해서 가방을 다시 뒤졌습니다. 작은 수첩이 나왔습니다. 이거라도 맡아주세요. 제 딸 연락처 있어요. 기사가 수첩을 펼쳤습니다. 그리고 표정이 굳었습니다. 수첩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. 이천이십사 점 일이 일 김철수 기사님 오만 원 발견 파출소에 맡김. 이천이십사 점 일일 십오 이영희 기사님 우산 찾아줌. 이천이십사 점 일영 삼 박민수 기사님 정상 요금냄. 기사가 놀란 표정으로 저를 봤습니다. 할머니, 이거. 제가 치매 초기예요. 기억이 안 나서 착한 사람들 이름 적어두는 거예요. 기사의 눈빛이 달라졌습니다. 할머니. 바로 그때 한 남자가 뛰어왔습니다. 어머니. 사십 대 남자가 숨을 헐떡였습니다. 죄송합니다. 제 어머니예요. 병원에서 연락받고 왔어요. 남자가 지갑을 꺼내 오만 원을 냈습니다. 거스름돈은 괜찮습니다. 불편 끼쳐 죄송해요. 기사가 수첩을 돌려주며 말했습니다. 아니에요. 오히려 제가 죄송합니다. 기사가 저를 봤습니다. 할머니, 이 수첩 정말 대단하세요. 나쁜 사람은 기억 안 하시고 착한 사람만 기억하시네요. 기사가 웃었습니다. 저도 이 수첩에 이름 올리고 싶네요. 저는 수첩을 꺼냈습니다. 이름이 뭐예요? 정우성입니다. 정우성 기사님, 할머니 지갑 없다고 화내지 않음 착한 사람. 기사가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. 감사합니다, 할머니. 아들이 저를 부축해서 집으로 향했습니다. 칠십삼 세 할머니 최옥순. 치매로 기억은 흐려졌지만 착한 사람만 기억하는 수첩을 가지고 있었습니다. 세상에는 나쁜 일도 많지만 기억할 가치가 있는 건 착한 일들 뿐입니다. 할머니는 그렇게 살고 계셨습니다.